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입니다. 오늘은 프로토 승부식 25회차 오후 7시 국내 경기 4경기 분석했습니다. 지금 확인하시고요. 어제 같은 경우 제가 조금 저하고 좀 핀트가 안 맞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축구 경기에서 좀 부진했는데 오늘 국내 경기에 이렇게 4경기로 만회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 4경기 예상을 해드리겠습니다. 처음 경기 제1경기 홈팀 KCC 대 원정팀 오리온스입니다. 전주 실내 체육관에서 하고 있고요. KCC 같은 경우 지금 오리온스와 상대 전적이 2승 3패로 약간 밀려 있고요. 최근 5회 전적이 지금 KCC가 별로 안 좋습니다. 1승 4패고 오리온 같은 경우는 3승 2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KCC 홈 성적은 5승 5패, 오리온스 원정 성적 4승 6패. 직전 경기 KCC는 SK에게 원정에서 패했고요. 오리온스는 원주에서 홈승을 거뒀습니다. 원주하고 홈승을 거뒀습니다. KCC key player는 이정현이고요. 오리온스는 머피 할리웨이가 되겠습니다. 지금 배당을 보시면은 KCC가 해외 배당이 1.87이고 패가 1.95입니다. 거의 뭐 비슷하다고 보셔도 되는데 약간 KCC 쪽에 승리를 더 점치고 있는 그런 지금 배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지금 리그 5위와 리그 9위의 대결인데 과연 KCC가 지금 플레이오프의 가능성이 남아있을까 하는 그런 의구심이 듭니다. 뭐 산술적으로는 뭐 가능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KCC 같은 경우 지금 3연패 중이고 원정에서 삼성을 뭐 이긴 걸 제외하고는 그리고 원정에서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이지 못해요. 반면에 지금 오리온은 원주에서 원주에게 뭐 원주 DB에게 두 경기 연속 4쿼터 막판에 역전승을 거뒀는데 분위기가 뭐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 지금 뭐 할리웨이, 머피 할리웨이 이 용병이 스틸 능력이 아주 발군입니다. 그래서 지난 경기도 할리웨이가 스틸이 아주 중요한 순간에 나와가지고 승리를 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냈는데 지금 이대성의 몸 상태가 이대성하고 또 몸 상태가 또 안전치 않지만 또 게임에 지금 합류하고 있는 이승현이 지금 활약이 지금 나름 괜찮습니다. 장판 같은 경우 지금 라건아가 평균 득점 뭐 19점, 리바운드 12점 정도 이렇게 중심을 잡아주고 있지만 그 외에 지금 벤치 득점이 저조하고요. 또 주전들이 외곽포 능력이 좀 떨어져 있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오리온은 흐름을 타고 있고 장판은 지금 희망을 이어가려고 하는데, 지금 제가 오리온 같은 경우 두 번 다 1.923 뭐 이 정도 역배를 두 번 다 제가 맞춰드렸는데, 이 경기도 저는 오리온이 지금 분위기도 탔고 상황이 괜찮기 때문에 오리온이 승을 할 것으로 예상해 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홈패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25번 경기 홈팀 KT 소닉붐 대 원정팀 안양 KGC 경기입니다. 구장은 수원 7보 체육관이 되겠고요. 지금 상대 전적을 보시면은 KT가 4승 1패로 좀 많이 앞서 있습니다. 최근 5회 성적은 뭐 두 팀 다 뭐 4승 1패 5승 상당히 좋고요. 홈 KT 성적은 8승 2패, 안양 KG 원정 성적은 7승 3패, 직전 경기 모두 다 삼성전에 이기고 왔습니다. 그래서 KT 같은 경우 키플레이어는 라렌과 허훈이 되겠고, 안양 KGC는 전성현이 되겠습니다. 배당은 지금 국내 배당, 해외 배당 보시면은 승이 1.95, 패가 2.25입니다. 그래서 KT 쪽에 약간의 그런 승에 더 메리트가 있는 걸로 지금 나와 있고요. 이 경기는 이제 2위 수원과 3위 안양의 맞대결인데, 뭐 두 팀 최근 흐름이 아주 좋은 편입니다. KGC 같은 경우도 지금 연승을 달리고 있고, 직전 경기는 뭐 보시다시피 지금 두 팀 다 삼성에게 모두 승을 거뒀고요. 특히 안양 같은 경우는 주전들의 휴식을 취하면서도 뭐 여유롭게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KT도 직전에 SK 경기가 이제 있었는데 이 경기가 취소되면서 또 나름 뭐 체력적인 세이브도 있었고 해서 체력적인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상대 전적은 지금 KT가 우세했지만 최근 흐름만 놓고 본다면은 지금 뭐 안양의 기세도 무시 못하는 경기입니다. 안양의 장점 같은 경우는 벤치 멤버의 다양성이 있습니다. 지난 경기가 비록 상성전이지만 11명 선수들이 득점과 리바운드를 모두 기록했습니다. 반면에 이제 KT는 홈에서 아주 강점을 보이고 있고요. 또 안양 원정에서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경기 같은 경우 뭐 치열한 접전도 예상되고요. 또 배당은 그렇게 형성되어 있는데, 이런 이제 1.69, 2.2 형성되어 있는데, 팀간 상성에서 보면은 이번 시즌은 KT가 안양 KGC를 그래도 좀 압도하지 않겠나. 지금 흐름상 분위기상으로는 안양도 좋지만 저는 그래도 이 경기는 홈팀 KT 승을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홈팀 삼성생명 대 원정팀 하나원큐이고요. 용인체육관입니다. 상대 전적은 지금 4승 1패고요. 최근 5회 전적도 삼성은 3승 2패, 하나원큐는 지금 5연패를 당하고 있습니다. 삼성생명은 10회 홈성적 6승 4패, 하나원큐 10회 원정성적 1승 9패. 두 팀 다 지금 보시면은 삼성생명은 우리은행의 원정에서 패를 했고요. 하나원큐는 우리은행한테 홈에서 패를 했습니다. 키플레이는 제가 삼성은 지금 제가 코로나 확진 이후 돌아온 윤예빈을 잡았고요. 하나원큐는 여전히 신지현이 키플레이가 되겠습니다. 배당은 지금 보시면은 해배당이 1.30이고요. 승이 또 그 다음에 패가 3.65입니다. 두 팀 다 뭐 당할 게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올 시즌 두 팀 간 이제 마지막 대결이고요. 또 올 시즌 마지막 대결입니다. 삼성은 지금 플레이오프 진출이 달려 있고요. 어제 같은 경우 지금 BNK가 이기면서 지금 마지막 경기에서 이겨야지만 지금 삼성생명 같은 경우는 지금 플레이오프에 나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려 있습니다. 또 하나원큐 같은 경우도 또 올 시즌 유종의 미를 거두려 하고 있고요. 근데 요새 한화의 경기를 보면은 순위 정해졌고 꼴찌고 해서 설렁설렁하게 할 것 같은데 그런 모습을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정말 열심히 합니다. 열심히 하는데 또 상대방들도 보면은 한화한테는 쪽팔리죠. 지면은. 그래서 지지 않으려고 또 삼성생명 한화한테는 또 열심히 하고 있고, 또 하나원큐가 지금 5연패 기간 동안 평균 70점대 득점을 유지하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타이트한 일정에서도 나쁘지 않은 득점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삼성은 유지현과 윤예빈이 코로나 확진으로 쉬었었는데, 윤예빈은 전경기에서 이제 후반 5분 남기고 투입돼서 이제 4득점을 기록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더 많은 시간을 뛸 것으로 예상되고요. 또 나름 지금 다른 부분에서도 마지막에 이겨야 되기 때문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런 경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한화 같은 경우도 이틀간 휴식으로 체력이 보강되었으나 이틀 쉰다고 해서 축 떨어진 체력이 순식간에 올라온다고 볼 수는 없고요. 또 여파는 좀 남아있을 때 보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두 팀의 그 승패 예상보다는 체력 저하의 부분과 또 삼성생명 같다는 꼭 이겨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어서 저 같은 경우 이 경기는 언더를 예상해 보고요. 승은 삼성생명 승을 한번 예상을 해보고 싶습니다. 예, 다음 경기입니다. 다음 경기는 32번째 경기 홈팀 OK금융 대 원정팀 대한항공 경기입니다. 지금 OK금융과 대한항공의 상대 전적은 4승 1패고요. 최근 5회 전적도 대한항공은 4승 1패, OK는 2승 3패입니다.
OK 홈성적이 5승 5패고요. 뭐 대한항공 원정성적은 뭐 홈과 비슷합니다. 똑같습니다. 8승 2패. 직전 경기 OK 같은 경우는 삼성화재 원정승을 거뒀고 대한항공은 KB전 홈승을 거뒀습니다. 키플레이는 OK는 레오가 되었고요. 대한항공은 정지석이 되겠습니다. 자, 배당을 보시면은 해외 배당이 4.50, 1.17, 뭐 거의 뭐 압도적으로 지금 대한항공 쪽 기울어 있는데, 지금 대한항공은 지금 리그 우승을 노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우리카드, 오케이금융 같은 경우는 우리카드가 승리함으로써 이제 뭐 완전히 그런 플레이오프의 그런 가능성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게는 한 팀은 뭐 치열하겠고 또 한 팀은 부담 없는 경기를 할 수 있는데, 뭐 부담 없다 그래가지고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하지만 실력이 지금 비슷하다면 그럴 수가 있지만 지금 우리카드하고 3화전 또 어저께 한전하고 현대캐피탈에서 볼 수 있듯이 절실함이 더 강하게 작용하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항공은 풀 전력으로 나올 것이고, 지난 경기에서도 보시면 뭐 정지석과 링컨이 끝까지 이제 세트를 지키니까 또 나름 좋은 활약을 뭐 이어가고 있죠. 그래서 이 경기는 지금 레오의 또 출전도 불투명하고 또 OK금융은 어떤 뭐 동기적인 측면에서도 열심히 하려고는 하겠지만 뭐 경기니까 이제 뭐 하지만 사람 뭐 몸이라는 게 또 그렇게 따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경기는 대한항공이 어떤 뭐 여지를 남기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지를 남기지 않고 뭐 쉽게 이기려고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대한항공의 승을 예상하면서 1.17이지만 대한항공 승을 예상드리고요. 또 핸디승까지도 한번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거기다가 원오버 좋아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언더까지도 같이 한번 예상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국내 7시 경기만 제가 4경기를 추천해 드렸고요. 내일 토요일 경기에서는 국내 경기 축구 경기하고 또 제가 보는 또 국내 농구, 배구 정도, 그 다음 일본의 리그컵 이렇게 또 예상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계속 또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